날이 추워졌어. 아니 이렇게 많은 방석을 두고 왜 이렇게 붙어있는 거죠? 백일이 씨? 손잡고 있어. 귀여워. 네 발이야? 누구 발이야? 네 발이야? 누구 발이야? 그건 뭐야? 누구 발이야 그건? 아니, 발이 왜 이렇게 많아? 누구 발인지를 모르겠네. 발이, 야 발이 몇 개야? 아유 발이 너무 많아. 지금 오른쪽 팔도 이상해. 너 캥거루 같아. 야 왜 이렇게 여기 살점이 많냐? 여기에? 이상한데? 날이 추워졌습니다. 백일이가 꼼디한테 치대는 거 보니. 오늘도 화이팅! 가을 냄새 시원하다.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변호사님 티비로 저희가 꼭 이렇게 확인을 할 테니까 방송 잘 하세요.
음. 아 네.
알았죠?
네.
음.
<laughs> 어 섭섭해서 눈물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무슨 아유 왜 저래? 그럼 빨리 인사해야겠다.
<laughs> 네.
자, 노래 뭐 들으러 갈까요?
어 샘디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네. <laughs>
한적규 이재훈이 부릅니다. 어, 내일도 쌤들이랑 수다 떨러 와주실 거죠? 남은 열흘간 우리 아주 진하게 함께해요.
어?
젖은 휴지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거짓말 같아가지고 눈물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언니 이제 침 뱉는다, 침.
눈물 가짜인 것 같은데 또 웃은 거 아니에요? 몰래 거기서?
야, 다 쳐다보고 있어.
<laughs> 심지어 영상도 찍고 있는데요.
진짜 도라이들 아니냐고.
<laughs> 일 끝나고 왔어요. <laughs> 냄새 왜 맡냐면 방금 꼼디가 여기 했거든. 음, 맡아줘야 돼. 꼬롱내가 나는지. 손도 안 씻었다는 거지. 지금 저녁 일곱 시인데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이거 아침에 먹으려고 전자레인지까지 다 돌린 건데 이렇게 굳음. 근데 돌릴 힘이 없어. 심지어 샐러드 시켰는데 십 분 뒤에 온대요. 아니 그거 받으러 내려가기도 싫어. 스타벅스 샌드위치예요. 치아바타 샌드위치. 아, 잠깐 누워있고 싶다. 누워있다 잠들면 어떡해? 딱 한 입만 먹고 누워있어야겠다. 그냥 산책 나가야 돼서. 아, 난 배고프고 피곤해서 내 눈이 좀 이상한 줄 알았어. 제가 까박까박거리죠? 불편한 게 제가 갈 수 있는 정구가 아니어서 사람을 불러야 돼. 그건 너무 불편해. 아, 난 주방불 안 켜고 살까? 강아지 키우니까 정수기 관리나 이런 정구 가시는 분들 부르는 게 죄송해요. 무서워하시니까. 내가 밥만 먹고 좀 이따 먹든 내일 먹든 해야겠다. 아, 일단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귀여워. 꼼디야, 너 어떻게 이렇게 너무 귀여워? 백일이 눈 안 보여?
풀 잡수시지 마세요. 하민아, 나 여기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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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서 몰랐어.
나 여기 <laughs> 나 여기 있어.
아, 예, 아이고, 아유.
몰랐지? 일로 와봐. 거울 쪽으로 와봐. 키 차이 다 나. <laughs> 야, 안 보일만 하다, 야. 넌 아니야.
머리가 두 개가 머리가 두 개가 있네. 거인국이랑 지금 난쟁이국에서 만난 느낌.
근데 하민아, 진짜 입술 진짜 바르고 다녀. 이거 경고야. 입술이 첨지색 됐어, 지금.
맞는 거야.
<laughs> 입술이 첨지색이야. 아무튼 하민아, 가.
아, 그냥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언제 쓸지 모르.
어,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샀어?
유튜브 보다가 책 내신 거 알고 샀는데 진짜 내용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너무 고마워.
그래서 너무 재밌게 읽고 있어요.
음, 이걸 줘.
그러니까.
<laughs> 지금 라디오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라디오, 음, 고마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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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냥 같이 코너, 어, 게스트로 파이팅.
쌤이 누나 방송에서 게스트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잘 살려.
잘 살래. 우리 짝짝이 분들 쌤디 여기저기 나올 예정이니까 그거 다 본방 사수하시면 됩니다. 우리 쌤디 꽃길만 걸어요. 늘 응원합니다. 어머나 진짜요? 이 노래 들어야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꽃길만 걷게 줄게요. <laughs> 세정의 꽃길. 어, 너무 예쁘다. 오늘도 수정 지은쌤 화이팅 할게요. 머리 너무 예쁘죠? 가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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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이름이 스포티아라고 스핀하면서 fun을 느낄 수 있는.
어.
갑니다.
네. 오, 우와!
와, 이거 복근 운동도 되겠다.
오, 대박. 야, 근데 진짜 절대 안 넘어지는 거예요?
네.
우와, 이제 놀이기구 같아. 오, 재밌다.
그러니까 너무 재밌겠다, 진짜.
어?
애들이랑 오고 싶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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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근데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니까 정신이 없네. 난 쉬고 싶은데. 오. 저기 혹시 튜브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 물에 들어가고 싶어서 그런데. 저 혹시 튜브 <laughs> 튜브 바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아니, 왜 여기 왜 오신 거죠?
제가 모처럼 반찬데.
수영하러 오셨나요? 아, 찍어 먹는 게 아니라 퍼먹는 거구나. 포크가 수저가 되는 이 마법.
아니, 다 이렇게 먹어.
이게 다이어트 음식이 맞지?
아, 조금만 찍은 거야. 원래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찍는다. <laughs> 원래 어떻게 찍는 거라고?
아, 원래는 이렇게 먹는 거야.
아, 개웃겨. 자연스럽네요. <laughs> 사과를 두 개를 부신 모습입니다.
아, 아, 불이네?
저기요.
야, 실수, 실수.
너무 예쁘죠? 휴게소 왔습니다. 지금 원주로 가고 있어요, 행사. 저는 화장실 안 가고 싶어서 서준 오빠만 갔고. 어, 목이 <clears throat> 왜 이러지? 안 써서 그런가 봐.
Had to believe a 코라 도착. I got my peaches out in Georgia.
오예시.
I got my weed from California.
대대시.
뜨겁게 사랑했던 계절을 지나.
뭐 민수 이렇게 못 부르는데 이게 맞아?
그러니까 개그맨이지. <laughs> 잘 부르면 가수 했겠지.
Oh baby.
아! 밥 먹었니?
난 꿈속의 괴물도 내가 없는 너의 하루 너무나 궁금한데.
궁금한데.
차가운 바람도 불고 있어.
원숭이 나무 위에 올라가.
야, 진짜 너무 멋있다. 어? 야, 야, 잠깐만. 야, 미안해. 찍으려고 한 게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찍으려고 한 게 찍다가 나.
괜찮아.
아니, 더 벌리는 건 뭐야?
너 알고 있었지? 너 왜 말 안 해줘?
이거 서울에서부터 왔지.
야, 서울에서 데려갔어? <laughs> 현수 어떡하냐, 미안하다.
괜찮아.
원한다는 걸 난 알고 있잖아. I need you, I want you, I love to you.
엠씨님 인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반갑습니다. 와. 아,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저희가 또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는 게 또 영광이네요.
다섯 분이 나오셨네요.
오크밸리 잔디광장에서 함께하고 계신 우리 관객 여러분.
선곡 좋다.
야, 이분 튼다는 게 자신감이 있다는 얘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컸다.
근데 이 팀은 진짜 비... 아니 아니 아직 아니야. 좋다.
어, 개그맨 같진 않아. 멋있어.
어, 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오케이, 자신 있게.
이 정도면 오사카 정도는 할.
중소돌.
쳐다보고. 중년돌.
오,
그렇지, 그렇지.
춤을 맞췄다.
어우, 정말 잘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군입대를 어디로 하시는 거예요?
껌. 꿈이 으르렁한 이유가 있었어. 베개를 왜 이렇게 조그매 보이니? 소형견 같아. 머리 너무 귀엽죠? 옷도 너무 섹시 body. 머리 너무 귀엽다. 정태영님께서 경량! 저도 경량 패딩 생각난 김에 옷장에서 꺼내야겠네요. 사만한 공구님, 샘디 너무 아쉽 경량! 제가 사는 곳은 섬이라 경량 패딩 말고 오늘은 더 두꺼운 패딩을 입어야 할까봐요. 구하나 이님께서 가지마요 쌤 경량! <laughs> 이렇게 다섯 분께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후!
오늘 입은 이 옷 나한테 어울리나? 나 이 정도 먹고 살면 괜찮은 거 아니야? 싶은 순간들이 있죠. 여러분들의 파파라치가 돼요. 감장, 엄마 속썩이지 말고 아프지... 아, 이렇게 말하면 못 알아듣겠구나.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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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야옹 미야옹 야옹 야옹 야옹. 네. <laughs> 제가 라디오를 하다가 뭐 고양이랑도 이렇게 대화를 해보네요. 아니 왜 여기 이러고 있어요?
근데, 근데 이거 이건 뭐예요?
논팽이 마냥? 저 오늘 촬영.
대체 이거 뭐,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아니 이 머리 꼬라지 이거 뭐예요?
이거는 뭐예요? 아니 이 여거는 뭐예요? 화장실 가자.
야.
스케줄 가기 전에 라디오 끝냈고 밥을 못 먹어서 스타벅스. 와, 다 빠졌어. 안에 내용물. 아, 이게 좀 힘드네요. 밍밍해. 다이어트 할 때 좋겠다. 짭조름함이 아예 없어요. 음. 또.
I've got no roots, but my
오늘 이러고 왔어. 운동 완료. 근데 땀이 별로 안 나요. 날이 너무 추워졌어. 아, 여기도. 백일이가 위에 층에서 자는 거고 꼼디가 아래층에서 자는 거야? 나가기 전에 누나가 펴줄게. 지금 세 겹, 한 겹, 두 겹, 세 겹을. 알았어, 누나가 펴줄게. 남 눈치 보고 살지 맙시다, 여러분. 우리. 아, 저도 그냥 시원하게 어깨 내놓을게요. 어, 자, 노래 한 곡 들으러 가겠습니다. 김동규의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놀랍게도 정말 이뻐요.
아,
뭔가 몸이 좀 기괴한 것 같아. 실제로 보면 말랐는데 화면으로 보니까 굵어 보이네요. 반미. 아, 먹자. 앞접시. 이 구두로 밥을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우동이 너무 먹고 싶어. 따뜻한 거 먹고 싶어가지고 집에 있는 요놈으로 요놈으로 가져왔어요. 음, 아우 맛 좋다. 음, 운동 갔다 왔는데 진짜 대충 했어. 운동 갔다고 하면 안 될 정도로.
밤이 어제 시킨 건데 오늘 저녁에 먹을까? 아, 과하게 시켰네. 이거는 약간 면이 죽처럼 돼요. 좀 꾸덕꾸덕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탱글한 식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좀 싫어할 수도 있겠다. 근데 저는 약간 이런 꾸덕한 것도 좋아해서 면이 퍼져. 국수면처럼. 이게 또 쌀로 만든 거 아닌가? 쌀이 구십칠 퍼센트. <gasps> 쌀이네. 또 쌀이 살쪄요. 음, 여기다가 또 어제 시켰던 거예요. 만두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만두국처럼. 오. 음. 만두를 좀 뜨겁게 돌리고 넣을걸. 반미 먹을 배는 없겠다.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올게요. 박화요비의 당신과의 키스를 세어봐요.
행복하셔서 또 우시는 거 아니죠?
아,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진짜 이쁘다, 진심으로.
아, 나 미치겠네.
근데 박스 젖으면 환불이 안 된대요.
어.
<laughs> 또, 또 좋아한다, 좋아한다, 역시. 나 근데 유영 씨 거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근데 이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 근데 머플러로 눈물을 안 닦으시네요, 다행히.
어, 바꿔야 돼가지고.
진짜 많아. 근데 노래를 불러야 되나? 노래가 안 되잖아.
상당히 이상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요. 그냥, 그냥 고생하셨습니다.
뭐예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해요. 제가 살짝 눈치를 챘어요. 제가 나가려고 하니까 동아 씨가 자자자자 너무 티가 나게 자자자자 잠시만요라고 해서 좀 티가 났지만 혹시 아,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또 작은 공로패를 또 준비한 게 있어서
어, 네.
박세미의 수다가 체질 공로패 디제이 박세미. 지난 이 년간 박세미의 수다가 체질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열두 시 오 분에 웃음과 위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laughs> 오빠가 울어도 웃기겠다.
그동안 박세미의 수다스러움에 감사드리며
글을 너무 못 읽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라디오를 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세미만의 즐거운 수다스러움이 오래도록 음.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메타코미니 드림.
고생하셨습니다.
뽀뽀 한번 해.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너무 반
준비해주신 이벤트 너무 감사해요. 이런 거 옛날에는 나도 막 마음 아파서 못 잘랐거든. 나이 먹어봐.
너무 한 번에 반으로 가르신 거 아니에요?
어, 사진으로 남겼으니까. 어, 케이크 먹어요. 나이 먹어. 나이 먹어. 아, 넥타이 진짜 멋있다.
넥타이가 아니에요. 이게 넥타이처럼 보이는데.
와, 감쪽같이 속았네.
네, 넥타이인 줄 아시는데.
그럼 뭐야 이거?
셔츠의 무늬예요, 무늬.
진짜 이거 노린 건가? 이렇게 넥타이처럼?
아, 오늘 줌 미팅이 하나 있었는데 줌 미팅에서 이 넥타이처럼 보여가지고.
아, 그러니까 약간 격식을 차려야 되긴 하지만 너무 빡세진 않을 때 이렇게 가라로.
네, 네. 정확해.
<laughs> 멋있어, 멋있어.
네,
아니 발리 여행을 갔다 와서 탔다고.
네. 네.
팔 한번.
네.
아니 이거는 근데 진짜로 탄 게 아니라 아니 어떻게 놀면 이-
배는 보여드리기 좀 그렇잖아요, 그죠?
아, 배 진짜 한번.
아, 좀- 이 영상 어디 올라가요?
저는 괜찮아. 아, 진짜 저는 괜찮아요. 제 브이로그요.
아, 그럼
아니 한번 한 번만. 아유, 백일이 야물딱지잖아. 응? 오늘도 한 시간밖에 못했어요. 일하러 가자. 오늘은 박수채 마지막 방송입니다.
저 우시는 거예요? 와, 눈물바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샵 일공삼오 단문 오십
어제 피디님 안 오시고 진짜 대학생.
무료인
뭐라 썼어?
나 비꼬았어. 비꼬았어.
뭐라고?
딴 다 감동적으로 써놓고 읽어봐. 첫 줄 읽어봐. 비꼬았어. 이거 어떡해?
박수채 떠나 좋은 곳으로 가신다고?
너무 푸짐하게 잘
소감이 어떠세요?
시원섭섭하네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시원해?
시원한데? 왜 시원한 거야? 우리 매일 안 봐서?
문자 번호 몇 번이에요?
그러면은 자주 만나는 것 같나요?
저 번호도 모르는 거.
일공삼오.
어, 샌디도 이제 고정적인 라디오라 안 나와서 살짝의 반백수가 되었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이겨나가도록 해요.
설마 이칠삼칠?
응.
읽어주세요.
너무 너무 평범해.
뭐라 했어요?
동안 너무 고생했어요. 샌디와 제작진 덕분에 아침 출근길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은 누가 꽂힌지 모르겠네요. 라는 이 평범한 문자를.
아, 한 번은 하정우 씨였나 기억이 안 나요. 그분이랑 이제 같이 엘리베이터를 탈 일이 있는데 저 매니저님께서 어, 하정우 씨 맞죠? 저 매니저님께서 갑자기 저 배려한다 치고 <laughs> 옆 엘리베이터를 잡고 세미님 이쪽으로 타시죠라고 하는 거예요. 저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눈이 막 돌아버릴 것 같아요. 정말. 아! 아!
어, 저희 스트레스 풀렸어요. 음.
네, 안녕하세요. 김혜준입니다. 어, 쌤디, 어, 이 년 동안 라디오 너무 고생했고 한편으로 좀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또 새로운 재밌는 일들이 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더 활발한 또 세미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수다가 체질 게스트로 나갈 때마다 세미 누나의 팩폭 조롱을 당했던 코미디언 송하빈입니다. 세미 누나, 이 년 동안 수다가 체질을 끌고 가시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누나의 긍정 에너지 때문에 대한민국 열두 시가 너무 즐거웠어요. 누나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식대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식대학의 정재영입니다. 우리 쌤디 먼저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그리고 제작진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주입니다. 아, 진짜 쌤디 덕분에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정말 점심시간을 책임졌었는데 아, 너무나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누나, 민수야, 그동안 이 년 동안 너무 고생했고 우리랑 이제 재밌는 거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누나 이제 마음 정리해 그냥 빨리.
안녕하세요.
<laughs> 아무튼 쌤디 너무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박수채 사랑해.
사랑해.
또 이렇게 서프라이즈로 저희 회사 또 소속사 분들인데요. 좀 마음이 놓이는 게 또 피식대학이 또 같이 함께 하자고 하니까 저는 뭐 갈 곳을 잃지 않았습니다. 갈 곳이 또 생겼네요.
자, 이제 쌤디랑 우리 도영 성우님 끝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채 보라 마지막 끝곡입니다. 더도치의 사랑의 바보 들려드리면서 우리 다시 만나요.
행복했습니다.
난 행복해.
이, 이 여자 찍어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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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헤이. 나 저 모습이 너무 슬펐어.
고마워. 감사패 전달식 있겠습니다.
이 눈물 한 방울 찍어주실래요?
흘렸어요?
어, 진짜 여기 있어. 여기.
땀 아니에요?
박세미의 수다가 체질 디제이 박세미. 유쾌한 에너지로 짝짝이들의 점심시간을 환히 빛내준 쌤디. 복잡한 지식의 말들도 쉽고 맛깔나게 풀어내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주파수를 넘어 유튜브와 인스타로 새로운 만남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죠. 미간에 반짝이는 두 눈처럼 행복이 항시적으로 당신 곁에 몰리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박세미의 수다가 체질 제작진 일동.
제 진심 보이시나요? 눈물? 제가 여기서 눈물을 좀 이렇게 짜봤는데 괜찮나요? 아, 나 두 사람 때문에 눈물 나왔어. 왜 이렇게 울어? 그치, 만나. 여기 보고 한마디 해줘요.
제가 울면 쌤디가 울어야 되겠다.
저는 진짜 그냥 세미 언니.
음, 여기 뭐 이렇게 털을 붙이고 왔어?
고양이, 고양이, 아니 아니야.
여배우가 여배우가 여기에 무슨.
여기저기서 진짜 너무 활약 많이 해주고 계시고 그래서 저는 앞으로 더 그냥 세미 언니가 훨훨 날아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앞으로가 기대가 되고 언니랑 잠깐 잠깐 마주치면서 그 우리 화장실에서 수다 떨었을 때 난 그때가 또 어, 수다팸이잖아.
아우. 어, 그치, 우리 수다팸이지.
난 그때 또 살짝 또 숨통도 트였었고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아유. 아유, 고마워요 진짜.
음, 진짜.
아, 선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아무 감흥이 없어. 맞아요. 감홍사과.
금사과네, 금사과.
어... 음, 벌써 마음에 안 들어.
나중에 읽어봐.
보여줄게요. 어? 설마. 어, 어떻게 됐지? 어머, 너무 설레요. 안 그래도 이런 큰 그릇이 없는데. 어, 너무 예쁘다. 보지도 않았어. 너무 좋다. 여기다 과일 깎아 먹어야겠다. 우와, 파스타. 파스타 그릇이 또 너무 예쁘다. 여기다가 그거잖아요. 고기 같은 거 스테이크 가운데 놓고 여기다가 소스는 이렇게 뿌리는 거. 그냥 막 대충 흘리듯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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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뭘 알아요, 유영 씨가. <laughs> 너무 예뻐요. 좋아, 좋아. 나 이런 거 진짜 필요했는데. 이제 집에서 논팽이처럼 놀면서 파스타나 해 먹어야겠네. 자, 여기 있는 식빵 먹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바로 여기 있지. 아, 식빵 진짜 먹었어. 여기 있는 식빵 기름 먹. 아, 장난친 거지. 누가 먹어 그거를. 잠깐만, 이거 지금 기름 먹는 용으로. 아니 오빠, 기름종이야 이거.
맛있어 지금. 엄청 맛있더라고.
이거 먹는 거야 바보야.
맛있다.
아니 이거 너만 몰라.
맛있다.
너만 몰라. 아, 먹을까 나도? 아니 근데 오빠 에이에스엠알 한 번만 해줘. 아, 그니까 이거 아이, 이삼일 씨.
바삭한데?
아, 연예인이랑 확실히 느껴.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세미 씨. 고생 많았어. 고맙습니다.
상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로패입니다. 허금욱 피디님.
앞으로
이 년간 박세미 수다가 체질의 모든 순간을 따뜻한 시선과 깊은 감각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언제나 묵묵히 뒤에서 흐름을 잡아주시고.
언제 일어났지?
음, 슬프지. 아. 작은 웃음 너무 소중히 담아주신 덕분에 방송이 많은 이들의 귀에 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피디님의 세심한 연출은 수많은 청취자들에게 웃음과 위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이고,
끝까지.
방송대상 받았을 때보다 더.
작가님의 문장 덕분에 우리의 수다는 항상 따뜻하게 흘렀습니다.
이거 누나가 쓴 거야? 아니면 챗지피티로 쓴 거야?
아, 챗지피티 무조건. 내 머리는 못 써.
고맙습니다.
소감 한 말씀.
이십 년 정도 일을 했던 것 같은데 세미 같은 디제이를 본 적이 없어요.
아, 네.
이렇게 매일 열심히 노력하는 디제이를 본 적이 없습니다.
오! 어. 망원경을 어디 보시는 거예요? 먼 미래를 바라보는.
우리 이유영 작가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계속 보였는데.
엉뚱하지만 세심한 문장들을 만들어 하나의 웃음과 위로가 완성되었습니다. 작가님의 노력이 박지태의 가장 든든한 힘이었습니다. 어, 한마디 있어요? 한마디 한번 해줘요.
사랑해요.
어, 오늘은 울지 않았다, 우리.
아, 왜냐면 세미의 식사가 지
선수처럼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영원하리!
박세미! 박세미! 이지희!
김종기! 끝나.
이상민!
같이 이재희! 사랑해요.
사랑해요.
웃으세요. 이유영 또 울어요.
아닌데요.
왜 우는 건데요? 네?
사이코패스 아닌지 한번 월요일에 일어나면 너무 이상할 것 같아요.
근데 브이로그에 유영 씨 댓글 많이 달려. 귀엽다고.
공일공.